안녕하세요. 엄친딸 제니홍입니다. 흔히들 생각하지만 엄친딸, 저는 사실 조금 다른데요. 엄마의 정말 딸이기도 하면서 정말 가장 친한 친구. 네. 그런 수식어를 갖기 위해서까지는 정말 엄마랑 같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어요. 그렇게 같이 엄마랑 오랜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정말 배웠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오늘 두 가지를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먼저 배려를 배웠습니다. 유학 시절에 사실 처음에는 언어를 잘 못했기 때문에 힘들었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 엄마가 저를 위해서 많은 것을 희생하고 옆에서 항상 응원과 격려를 해주셨기에 지금의 저는 영어도 남들만큼 유창하게 하게 되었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 저만 생각했기에 이게 큰 희생인 줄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엄청나게 큰 희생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거에서 차츰차츰 배려심이나 나눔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 또 다음으로는 화합을 꼽고 싶습니다. 사실 아무리 엄마와 친하다고 할지언정 저희가 세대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엄마는 복고, 저는 약간 신세대, 그리고 또 엄마는 레트로, 저는 new. 이러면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정말 싸울 수도 있고 돌이킬 수 없을 수도 있는데 그 다름의 차이를 이해의 눈으로 바라보고 서로 사랑으로 다루다 보니까 잘 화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로 레트로의 감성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감성을 많이 가지게 돼서 그런지 정말 운 좋게도 2015년 러브 패션쇼에서 모녀 모델로서 활동을 하게 되었고요. 그 경험을 계속 쭉 이어지게 돼서 지금까지도 그런 관련 일을 하고 싶은 기획자가 되고 싶고 연출가가 되고 싶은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